네, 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맥쎈 팔 점 팔, 네, 축간거리 육천육백팔십에 네, 저희 쪽에서 미완성 차량으로 입고돼서 가변축을 장착하고, 네, 이제 맥센은 최대 십삼 톤 지금 인증을 받았습니다. 인증을 받았고요. 윙바디를 만 이백짜리 윙바디를 얹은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은 상승, 상승까지 진행을 했고요. 네, 앞판에 냉동기까지 매립을 한, 네, 상승 윙바디 올레장 안에 내장재까지 입혀서 네, 냉동기까지 설치한, 네, 위에 상부 보시다시피 저렇게 네, 올레장에서 카바까지, 그리고 실린더 카바도 네, 다 해서 깔끔하게 뒷문까지, 네, 옆에는 환봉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놨고요. 어, 정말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상승은 알다시피 정차했을 때 일 점 오 미터 천오백 밀리미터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승까지 해서 짐을 높은 짐 실을 때 대들보 걸리지 않게끔 상승까지 가능하게 됐습니다. 네, 뭐 차량 궁금하신 사항 있거나 특장 문의하실 일 있으면 언제든지 한중특장 빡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